할렐루야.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신앙 한식으로 이월 십칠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욥기서 이십이 장 이십일 절부터입니다. 욥기서 이십이 장 이십일 절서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과 화목하는 법. 하나님과 화목하는 법. 욥기서 이십이 장 일 절, 이십일 절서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청하건대 너는 하나님의 입에서 교훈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네 마음에 두라. 네가 만일 전능자에게로 돌아가면 네가 지음을 받을 것이며 또 네 장막에서 불의를 멀리 하리라. 네 보화를 티끌로 여기고 오빌의 금을 계곡의 돌로 여기라. 그리하면 전능자가 네 보화가 되시며 네게 고귀한 은이 되시리니 이에 네가 전능자를 기뻐하여 하나님께로 얼굴을 들 것이라. 너는 그에게 기도하겠고 그는 들으실 것이며 너의 소원을 네가 갚으리라. 네가 무엇을 결정하면 이루어질 것이요 네 길에 빛이 비치리라. 사람들이 너를 낮추거든 넌 교만하겠노라고 말하고 말하라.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구원하시리라. 죄 없는 자가 아니라도 건지시리니 네 손이 깨끗함으로 말미암아 건지심을 받으리라. 아멘. 욥기 이십이 장은 엘리바스가 욥과 세 번째 대화하는 내용입니다. 엘리바스는 오늘 일 절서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을 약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단락을 지어서 욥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욥에게, 욥의 그 신앙에 실질적인 오류가 있음을 지적하지요. 그래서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것처럼 내가 알지 못하는 그런 사회적인 악, 그래서 내 종이라든지 노예라든지 나그네라든지 고아라든지 과부라든지 이런 사람들한테 믿음으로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였음을 지적합니다. 그래서 욥에게 욥이 알지 못하는 죄가 있음을 실질적으로 깨닫게 해줬죠. 두 번째 단락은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하나님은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다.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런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결론이 오늘 이십일 절에 있는 이 말씀입니다. 욥은, 아, 엘리바스는 욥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일 절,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우리 마음이 왜 불안합니까? 하나님과 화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배고프고 위험에 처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맺고 있으면 우리는 두렵지 않습니다. 우리의 고난은 고통으로 우리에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신앙이 깊은 사람들을 보면 그 고생하면서도 전혀 힘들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등산을 취미로 하는 사람들을 보십시오. 그러면 막 힘들어하지만 오히려 평안해합니다. 몸은 고통스러울지라도 호흡은 가쁠지라도 너무너무 즐거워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몸이 고통하고 우리의 인생이 어렵다고 해서 평안하지 않은 게 아닙니다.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면 우리 인생이 고달퍼도 마음이 평안해요. 왜? 믿는 구석이 있기 때문에. 돌아갈 곳이 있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직장에서 힘들고 어렵고 땀 흘리며 일을 해도 돌아갈 집이 있고 가정이 있고 그리고 나를 따뜻하게 맞이하는 식구가 있다고 한다면 밖에서 일하는 사람들은요, 전혀 힘들지 않습니다. 반대로, 반대로 바깥에서 일할 때 너무너무 평안해요. 근무 환경이 너무너무 좋아요. 하지만 돌아갈 집이 없다라고 한다면, 나를 맞이하는 가족이 없다라고 한다면 일해도 일할 맛이 안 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돌아갈 고향은 어디입니까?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나를 따뜻하게 맞이하실 분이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맞이하십니다. 이게 바로 천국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신앙인의 본래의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누구와 화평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과 화평하시고 하나님을 믿고 천국을 소망하며 믿음으로 오늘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과 화평하고 하나님과 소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늘 욥에게 내가 불안하고 내 마음이 만족스럽지 못한 이유가 어디 있느냐? 고난이 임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과 화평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하나님과 화평하는 법을 전통적인, 가장 상식적인, 가장 많이 알려져 있는 두 가지 방법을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라는 얘기입니다. 사람이 배고프면 일을 하지 못하죠. 사람이 배고프면 모든 것이 힘들고 짜증납니다. 반대로 아무리 힘들어도 일단 배가 부르면, 등 따뜻하면 사람이 평안함을 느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합니다. 왜냐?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영혼의 영양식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영혼의 보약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청하건대, 부탁하건대 욥아, 너는 하나님의 입에서 교훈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네 마음에 두라. 하나님의 말씀을 어디에 두라? 마음에 두라. 하나님의 말씀은 입으로 먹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귀로만 먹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음으로 먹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명기 육 장 육 절에 모세가 이렇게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말씀을 어디에 새긴다? 마음에 새긴다. 누가복음 팔 장 십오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대로 결신하는 자니라. 네 가지 밭이 있죠. 근데 그 네 가지 밭 중에 가장 좋은 밭이 어떤 밭이냐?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대로 결신하는 밭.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그렇게 비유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뭐 해야 되느냐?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는 영적인 호흡이기 때문입니다. 살아있다고 한다면 호흡합니다. 호흡하지 아니하면 죽었다는 뜻입니다. 오늘 이십칠 절에 엘리바스는 욥에게 이렇게 권면하게 합니다. 너는 그에게 기도하겠고 그는 들으실 것이며 너의 소원을 네게 갚으리라.
너는 그에게 기도하겠고. 그렇습니다. 기도는 내가 입을 열어서 말한다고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대화이기 때문에 기도는 방향이 주어져야 됩니다. 누구에게 기도하느냐가 중요합니다. 헛된 사물에 기도하는 것 우상입니다. 세상에 있는 잡신들에게 기도하는 것은 미신입니다. 기도란 하나님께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기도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대화해야 되지 다른 것과 또는 나 혼자 독백하듯이 혼자 중얼거리듯이 하는 것은 기도가 아닙니다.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을 떠올리십니까? 내가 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느끼십니까? 느껴야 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내가 경험해야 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과 화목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십시오. 여러분, 하나님과 화목하려면 여러분 하나님께, 다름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중요한 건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이 함께 하시는, 그래서 주님과 화목한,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평안하고 즐겁고 두려움을 이기는 믿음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추운 날씨에도 저희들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하시고 또 새벽에 깨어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엘리바스가 욥에게 권면한 것처럼 하나님과 늘 화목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다름 아닌 우리의 마음판에 지워지지 않도록 새기는 자가 되게 하소서. 그 말씀의 능력을 얻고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혼이 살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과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다름 아닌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며 전능하시고 또한 온 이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쓸데없는 헛소리가 아니라 하나님과 깊은 실질적인 마음과 마음이 닿는 대화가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 마음의 진정한 평안과 위로와 그리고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한 하나님, 이 시간에도 하나님 깨어 기도하는 여러 우리 하나님의 성도들이 있습니다. 저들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해 주셔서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어떤 상황과 또 어떤 위험 앞에 있다 할지라도 오늘 말씀과 기도와 또 하나님과 함께 하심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늘 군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내 아버지, 할렐루야. 아버지, 할렐루야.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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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할렐루야.